안녕하세요. 자, 한 템포가 좀 약간 늦기는 했는데 돌아온 채널 S입니다. 우리는 채널 S.
에.
아유, 손가락이 0. 네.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을 저희가 찾다 보니 뒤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서울색 공원. 네, 여기가 이게 마포대교인가요?
네네.
마포대교 밑에 있는 서울색 공원에서 지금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곳곳에 좀 멋있는 곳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한창 저도 막 연애하고 이럴 때는 나이 먹고 어느 순간 그냥 혼자 이렇게 되다 보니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 줄은 <laughs> 이런 곳이 있다라는 거죠. 처음 알았어요. 오늘 비가 안 와가지고 좀 흐리지만, 근데 사실 흐린 날이 사진빨이 더 잘 받아요.
아, 정말요?
햇빛이 이렇게 막 쨍하게 비치는 것도 아니고 뭐 역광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래. 오늘 습하기는 한데 이 대교 밑이라서 그런가 약간 솔바람 같은 것도 살살 불고 그래가지고, 근데 저는 이미 막 왔다 갔다 하느라고 이미 막 땀나고 그래가지고 아마 화면에서는 젖어 있는 모습이 아마 좀 뭔가 행색이 이래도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.
맞아, 시원하죠?
저희들끼리 Q&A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네, 재미로 보는 성격 테스트. 자, 질문. S양이 이제 결혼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신혼집을 꾸미려고 갔는데 도배를 하고 싶어. 과연 어떤 색으로 도배를 할 것인가?
전 무조건 하얀색.
이거 사지선다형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, 마음이 급하시군요.
객관식이죠? 객관식?
네, 객관식.
전 그래도 하얀색. <laughs> 객관식 들어보긴 할게요.
<laughs> 자, 1번 흰색, 2번 푸른색,
음,
3번 분홍색, 4번 뭐 천장이나 벽이나 다 다른 색. 흰색을 선택한 S양. S양은 이지적이고 냉철한 판단력을 소유한 사람. 그리고 매사에 정확하고 깔끔한 편이고 매너도 좋고 세련된 타입. 근데 고집이 엄청 세. 그리고 다른 사람들하고 <laughs> 트러블이 많이 생긴다. 그 고집을 조금만 줄이면 대인관계가 원만해질 거래요.
음, 뭐를 하려면 되게 계획적으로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약간 있는 것 같아요.
들어맞는 게 있나요? 아, 기승전결 딱 이런 식으로.
있어가지고.
어쨌든 1번을 선택한 S양의 성격이 이렇답니다. 저는 푸른색. 푸른색은 이해심이 많고 너그럽대요. 그리고 사람을 좀 편하게 대하고 누구한테나 친절하대요. 나머지 이제 뭐 3번하고 4번 요거는 이제 따로 편집을 해가지고 우리끼리 토크쇼 속전속결로 진행을 해봤고요.
네.
오늘의 스타킹 또 리뷰 진행해야죠.
아, 기대돼요.
유독 요거를 좀 리뷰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어요. 흰색 스타킹.
기대된다.
흰색 선택하셨잖아 또. 딱 맞네 오늘.
맞네.
바로 이제 스타킹 리뷰를 진행을 할 건데요. 자, 오늘 리뷰할 스타킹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려 하얀색. 뒷면은 뭐 똑같습니다. 네, 흰색 스타킹. 요건 피부가 비치는 제품이라서.
아, 정말요?
네.
이렇게 봤을 때는 안 그래 보이는데.
그러니까 이게 이제 늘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패키지에 좀 데니아 수라든가 이런 것도 좀 써 있으면 되게 좋을 텐데, 그럼 참고가 좀 되잖아요.
알 수가 없어서.
그런 게 좀 항상 아쉬워요. 잠시 후에 봬요. 자, 보이시죠? 흰색 스타킹. 요런 느낌이세요. 착용하시면. 흰색 스타킹들이 유독 매니아들이 있거든요, 사실. 색깔 있는 스타킹들이 유니크한 느낌도 있고 사실 노멀하진 않잖아요, 색깔 자체가. 흰색 스타킹들은 매니아들이 있어요.
좀 섹시한 것보다는 약간 귀여운 이미지가 더 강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약간 피부 타입에 따라서 조금 보이는 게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멋있네요. 요 스타킹도 15데니아 투명 원단이기 때문에 사람의 이제 그 피부 고유한 톤에 따라서 기본 스타킹 색깔이 이제 좀 바뀌는 그런 경우는 있긴 하거든요.
피부에 따라서.
근데 제가 실물로 볼 때는 좀 약간 분홍빛도 좀 살짝 도는 것 같아요.
맞아, 연보라 같은 느낌.
피부톤이 굉장히 밝으신 분이 신을 때는 완전 그냥 흰색 고유의 색깔이 나올 것 같고,
맞아. 저는 약간 조금 까무잡잡한 피부여가지고.
까무잡잡? 굉장히 좀 여성스러운 좀 그런 느낌? 뭔가 좀 깨끗해 보이고 <laughs> 퓨어.
맞아요. 퓨어한 느낌. <laughs> 네, 제가 신어본 결과 굉장히 처음 입을 때부터 느낌이 되게 실크같이 엄청 부드러웠어요.
사실 저는 이제 스타킹 디자인 하면서 이 색깔은 제가 그 모델 착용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굉장히 매력적이네요. 너무 예뻐요.
여름인데도 답답해 보이지 않고.
여기서 우리가 <clears throat> 또 해봐야 되는 거 있죠? 10점 만점.
평점 매기기
네, 평점 매기기. GPA. 10점 만점에 6점?
6점?
지금 요거는 15데니아 투명 원단이잖아요.
맞아, 제가 그 말 하려고 했어요.
근데 근데 만약에 불투명한 거다. 그냥 피부가 안 비치는 거.
맞아. 완전 촘촘한 데니아다 하면, 전 지금 8점?
그런 거면은
8, 9점?
8, 9점. 어쨌든 10점 만점에 6점. 좀 약간 요거는 주관적인.
그쵸?
저는
아, 우리 S군님 평가도 우리 항상 할까요?
그러네. 저는 여태까지 평점 매긴 적이
객관적으로 하는 거고, 전 주관적으로 하는 거고.
아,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주관적일 수도 있어요. 저 스매잖아.
아.
<laughs> 스매. 첫 느낌에 저는 한 7점 정도? 의상이 전체적으로, 그러니까 의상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런 흰색 스타킹은 좀 약간 의상빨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요런 흰색이나 좀 컬러풀한 스타킹들은 의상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오늘 흰색 스타킹의 리뷰는 10점 만점에 6점. 조금 점수가 저조하긴 하는데 요게 또 흰색이 있고 또 아이보리색이 있어. 또 같은 화이트 계열인데도 이게 그러니까 미묘한 차이점들이 있어요.
아.
나중에 그러면 투명 흰색 15데니아, 그리고 이제 불투명 뭐 80데니아 이런 화이트, 그리고 이제 뭐 아이보리색 이렇게 쫙 한번 비교 분석 같은 거 한번 또 촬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오늘 흰색 스타킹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저희가 또 재밌는 스타킹으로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는 채널 S.
S.